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되게 많은 분들이 어, 수학 공부법을 요청을 주셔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어, 중학교 때까지 되게 많이 놀아가지고 선행이 아예 안 된 상태로 고등학교에 들어갔어요. 이제 선행이 안 된 상태에서 고등학교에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중삼 겨울방학부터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중삼 겨울방학 때 하루에 열 시간씩 수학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열 시간씩 수학만 해도 고등학교 갔더니 수학 점수가 잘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고일, 고이 때는 평일에는 한 네 시간씩 무조건 수학했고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는 최소 여덟 시간씩 수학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일 번. 그 너무 일타 강사를 고집하지 말자입니다. 우선 저는 제가 약간 노베이스 때 들었던 강사님이 있고 이제 일 등급에서 백 점으로 올려주는 데까지 도와주신 강사님이 달라요. 근데 대부분이 막 무조건 일 타, 일 타 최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노베이스 친구들은 노베이스의 강자이신 인강쌤을 듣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어, 네, 되게 노베이스 전용 선생님 인강쌤을 들었었고 아마도 저는 안 들었지만 정승제 쌤이 되게 유명하신 걸로 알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듣더라고요, 주변에서. 저는 안 들었지만. 그래서 정승제 쌤 축하, 아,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일 등급으로 실력이 고삼 때 안정적으로 올라왔을 때 그때는 이제 현우진 쌤 들었는데 어, 일 등급에서 백 점까지 올리는데 진짜 최고인 쌤인 것 같아요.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고 양승진 쌤도 되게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음, 사설이 길었고 수학 공부법 첫, 어, 첫 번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수학은 사고력, 뇌의 그 피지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킬러 문제 있잖아요. 이십일 번, 삼십 번 이렇게 킬러 문제를 어, 한 문제를 최소 한 시간 이상씩 세 번 이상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 이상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해설을 봤어요. 그러니까 문제 옆에 네모를 이렇게 세 개를 그린 다음에 당일날 한 시간 고민해요. 안 풀려요? 그럼 하나에 체크해요. 그리고 다음날 한 시간 동안 또 풀어봐요. 답이 안 나와요? 그럼 또 체크해요. 그리고 삼 일째에 또 한 시간 들어봐요. 안 풀려요? 체크해요. 그러고 나서 해설을 봤어요. 이게 한 십 분 고민하고 해설을 보는 거랑 이렇게 세 시간씩 고민하고 해설을 보는 거랑 해설을 볼 때 흡입력이 달라요. 고민을 많이 한 문제일수록 해설을 볼 때 얻어가는 게 많습니다. 아, 나는 여기서 막혔는데 저 사람은 이 부분을 이렇게 뚫어가네? 아, 이걸 배워야겠구나 하고 이제 저만의 팁들이 생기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막힐 때는 저 사람처럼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뚫어 나가자 하면서 사고가 확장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아, 진짜 힘들어요. 그 막 애초에 세 번째까지 고민하기가 되게 힘들고, 그리고 한 시간 동안 고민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이렇게 도전해봤다가 이 방식으로 해봤다가 저 방식으로 해봤다가 해야 되니까 되게 앉아있는 게 힘들지만 이럴수록 실력은 더 확실히 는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일단 당연한 거지만 공부 양이 많아야겠죠. 공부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쉬운 문제는 별로 안 푸는 걸 추천드려요. 어려운 문제를 오랫동안 고민하는 그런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의 수학 공부 두 번째는요. 어, 그렇게 해설을 본 후에 오답 노트를 정말 정말 열심히 썼어요. 전후 이렇게 써요. 전후. 그 문제 바로 밑에. 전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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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했었다. 근데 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실전에서 이런 생각을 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이렇게 전후를 아주 구체적으로 한 세네 줄씩 썼어요. 그리고 어, 나는 왜 저 인간 강사처럼 저렇게 생각하지 못했을까? 다음부터 어, 저 수학 강사처럼 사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과 솔루션들을 반드시 한 세 줄씩 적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 방법은 복습입니다. 복습. 복습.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복습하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아, 틀린 걸 또 보는 게 되게 고통스러워요. 어제 충분히 복습도 하고 오답도 하고 했는데 이걸 또 봐? 이게 되게 힘든데 그래도 복습을 하셔야 돼요. 복습을 일단 직후 복습, 해설집 보고 나서 직후 복습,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음날 복습, 그리고 세 번째는 다음 주, 일주일 지난 후에 복습. 이렇게 해서 복습을 총 세 번 했습니다. 이렇게 복습을 많이 하면 머리에 완전히 박혀요. 유형 풀이 방식과 접근 방식들이. 그래서 정말 어려웠던 문제는 다섯 번씩 복습하기도 하고 되게 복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고삼 때는 뉴런 위주로 봤고 재수 때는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씩 수학 공부했었는데 그때는 되게 어려운 거 많이 풀었었어요. 네, 여기까지가 저의 수학 공부 방법이었고요. 음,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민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화이팅 하세요. 안녕.